보면 이렇습니다. 말할 때 모든 거 지키는 사람이 어딨냐라는 정서에서 출발해요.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저렇게 기자회견 할 때마다 시장님이 공언을 해요. 이렇게 진행된다, 이런 속도로 간다, 이렇게 적자 난다. 그 말을 믿고 시민분들은 한강버스를 기대하고 지켜봐 왔죠. 근데 결과가 달라지면 시장님은 ing 중입니다라고 답변하고 계세요.
네.
보겠습니다. 24년 10월 달에 서울시 교통혁신 시작된다. 시장님이 단언했어요. 24년 10월에 운항된다, 한강버스. 결과 어떻게 될까요? 24년 국정감사 때 시장님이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여러 국회의원들이 한강버스에 대한 우려, 걱정을 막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24년 10월에 한다고 했는데 그때까지 된 게 없거든요. 이제 저 답변이에요. 이거 다 시의회에서 조사했던 일이고 나왔던 얘기고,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시켰다, 서울시에. 그랬더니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얘기합니다. 내년 봄, 내년 봄이 언젠가요? 25년 봄이에요. 올해 봄입니다. 내년 봄에 운행 시작된다라고 단언하셨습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건설적인 토론하자. 예, 결과를 가지고.
네.
그래서 당당하게 설명했다. 확신한다. 이 시장님의 말씀이에요. 한강버스는 어떻게 전향됐냐? 9월로 또 연기됐죠. 한강버스는 모두 몇 번을 연기한 거냐? 24년 2월 달에 기자회견을 시장님 선언합니다. 24년 10월에 운행한다. 근데 안 만들어, 배도 안 만들어지고 문제가 투성이었어요. 국감에서 내년 봄에 운행한다. 6월이 돼서 여름에 운행한다. 배가 안 만들어서 9월에 운행한다. 그래서 9월 18일에 운행하게 된 겁니다. 시장님, 저는 22년차 회사원이었습니다. 1,700억이 들어간 저런 사업에 운항기를 4번을 연기해서 1년 뒤에 겨우 운항을 했다가 한 달 뒤에 한 달 무기한 연기했다가 한 달 운항 정지했다가 지금 강바닥에 배가 얹혀서 운항을 멈추는 이런 일들을 벌어지는 일을 진행한 사업 책임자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회사 정상적으로 다닐 수 있을까요?